내 목숨을 호드에. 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죽어라. 대장님, 네? 뭘 원하십니까? 네? 어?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록타르. 네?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어? 어? 뭘 원하십니까? 수오부. 적적. 대장님, 록타르. 적적.
기다리고 있어.
다부. 수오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
네? 뭘 원하십니까? 수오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대장님, 네? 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호드에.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적적. 다부. 네? 으아! 대장님, 록타르. 네? 어? 적적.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어? 수오부.
어디로 가면 돼?
대장님, 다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록타르. 다부. 적적. 네.
어디로 가면 돼?
네. 록타르. 수오부. 대장님,
어디로 가면 돼? 어디로 가면 돼? 좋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 어디로 가면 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 어디로 가면 돼? 좋아. 어디로 가면 돼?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가진 거 다 내놔.
어디로 가면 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하자.
어디로 가면 돼? 어디로 가면 돼?
어?
뭐야?
네, 대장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말씀만 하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기다리고 있어.
누굴 죽여줄까? 학살을 시작하자. 학살을 시작하자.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학살을 시작하자.
가진 거 다 내놔.
학살을 시작하자.
대장님,
뭘 원하나? 알겠다. 좋다.
어디로 가면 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뭘 원하십니까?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뭘 원하나? 대이월이 왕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굴 죽여줄지 기꺼이, 기꺼이. 뭘 원하나? 알겠다. 누굴 죽여줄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대이월이 왕가. 이 좋다. 에이.
불렀소 대족장.
이 좋다.
무엇이 필요하오?
대장님,
어서 지시를.
누굴 죽여줄까?
무슨 일이오?
알겠다.
누가 한판 붙어볼 텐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학살을 시작하자.
내 목숨을 호드에, 내 목숨을 호드에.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무엇이 필요하오?
말씀만 하십시오.
뭘
날
아군 병력이
원하나?
인도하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무슨 일이오? 호드를 위하여.
가진 거 다 내놔.
무슨 일입니까? 네, 족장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준비됐어.
누굴
있습니다.
불렀소 대족장.
죽여줄까?
뭔가?
이 좋다.
불렀소 대족장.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원해?
나를 인도하시오.
전투 준비 완료.
이 좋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누굴 죽여줄까?
무슨 일이오?
전투 준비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원해?
무엇이 필요하오?
준비됐어.
도끼 맛 좀
전투 준비 완료.
무엇이 필요하오?
보여줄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가진 거 다 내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기다리고 있어.
이 좋다. 누굴 죽여줄까?
무슨 일이오?
왕가.
이젠 뭘 하지? 불렀소 대족장.
명령을 내려.
명을 내려주십시오. 명을 내려주십시오.
어디로 가면 돼?
네, 전하.
네, 족장.
어서 지시를.
전하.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명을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어디로 가면 돼?
가진 거 다 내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네,
가진 거 다
지시를.
전하.
내놔.
설명은 됐어. 명령을 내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어디로 가면 돼? 기다리고 있어. 준비됐어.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작업 준비 끝.
가진 거 다 내놔.
명령을 내려.
나를 인도하시오.
어디로 가면 돼?
나를 인도하시오.
기다리고 있어.
전하?
알겠어.
명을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어. 어서 지시를.
어서 지시를. 너무 싱겁군.
무엇이 필요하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
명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고 있어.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어서 지시를.
불렀소 대족장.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오?
전하.
어디로 가면 돼? 기다리고 있어.
불렀소 대족장.
준비됐어.
돌격 준비 완료.
네, 전하.
명령을 내려.
돌격 준비 완료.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다.
전투 준비 완료.
어서 지시를.
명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나를 인도하시오.
어디로 가면 돼? 기다리고 있어.
음,
준비됐어.
가자.
아군 병력이
말씀만
준비됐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십시오.
어서 지시를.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명령을 내려. 좋아.
전하?
네, 전하. 가는 중입니다. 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가진 거 다 내놔.
필요한 게 있습니까?
누군가 조져버릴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어.
무슨 일입니까?
내 검이 복수를 원한다.
어디로 가면 돼?
한번 날 뛰어볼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지시를.
네, 전하.
무슨 일이오?
명령을 내려. 준비됐어. 어디로 가면 돼? 준비됐어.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어.
무슨 일입니까? 대장님,
전하?
기다리고 있어.
무엇이 필요하오?
기다리고 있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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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
준비됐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어서 지시를.
명을 내려주십시오.
불렀소 대족장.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네, 전하.
나를 인도하시오.
기다리고 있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어디로 가면 돼?
학살을 시작하자.
마법 냄새.
가진 거 다 내놔. 좋았어. 그래.
어디로 가면 돼? 설명은 됐어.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무엇이 필요하오?
명령을 내려.
마법 냄새가 나는.
네, 전하.
기다리고 있어.
무슨 일이오?
어서 지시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어서 지시를. 명령을 내려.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기다리고 있어.
명을 내려주십시오.
어디로 가면 돼?
무슨 일이오?
어디로 가면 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너무 심각.
불렀소 대족장.
어서 지시를. 명령을 내려.
무엇이 필요하오?
기다리고 있어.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명령을 내려.
명을 내려주십시오.
내놔.
나를 인도하시오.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네, 전하.
무엇이 필요하오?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나를 인도하시오. 불렀소 대족장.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알겠소.
전하?
어디가 아프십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준비됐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다친 사람 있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이십니까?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이십니까?
조져버릴까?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뭐야?
전하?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전하.
조져버릴까?
명을 내려주십시오.
뭐야?
맹세하겠습니다.
가진 거 다 내놔.
무슨 일이십니까? 따르겠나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네, 전하. 명을 내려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네, 전하. 명을 내려주십시오.
뭘 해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맹세하겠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음. 뭘 원하나?
망자여, 나를 섬겨라.
뭘 원하십니까? 맛 좀 보여줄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앞에는 무엇이 날 기다릴까? 본능의 몸을 맡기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준비 끝. 그러죠.
어서 지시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작업 준비 끝. 그렇게 합죠. 작업 준비 끝.
기다리고 있어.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전하,
어디로 가면 돼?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거긴 못 짓겠는데요. 작업 완료.
예, 나으리.
좋아요. 그렇게 합죠. 작업 완료.
좋아요.
말씀만 하십시오. 무슨 일이오?
작업 완료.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완료. 그러죠. 무슨 일이죠? 네. 작업 완료.
무엇이 필요하오?
작업 완료.
그리하겠소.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완료.
뭘 원하나?
작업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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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뭘 원하십니까?
안녕. 네가 원한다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좋아. 어서 지시를.
무슨 일이요?
명을 내려주십시오.
어디로 가면 알겠어.
알겠?
나를 인도하시오.
네, 전.
준비됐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과 함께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빛과 함께하리라.
불렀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 원한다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더러운 괴물로, 더러운 괴물로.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명령을 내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